자, 세계 농인들을 감동시킨 BTS 수어안무. 아, 예. 이거 어떤 내용이죠?
두둥탁 안 나왔네.
몰라요.
아, 딱 나왔다.
빨리.
예. 이게 저도 깜짝 놀랐는데 이번에 신곡이 나왔잖아요. 신곡 이제 뮤직비디오의 안무가 수어예요. 뭐 저희 방송에도 이제 박준혜 선생님께서 나와서 이제 수어를 하시는데 안무에 뭐 즐겁다를 표현한 수어, 그리고 평화를 의미하는 수어, 춤추다를 표현한 수어를 다 넣었다라고 하는 거예요. 지금 나오는 저런 뮤직비디오에서 나오는 건데 저게 엄지 들고서 이렇게 하고 뭐 이렇게 지금 나오는 저 동작들이 이제 수어로 뭐 즐겁다, 평화, 춤추다 이런 걸 표현했다라고 해요.
아, 저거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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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게 평화.
자, 저 V 한 개의 평화. 그리고 손바닥 위에다 사람 모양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게
춤추는 거.
춤추다.
춤추는 거.
그리고 엄지를 이렇게 들어서 하는 게 즐겁다.
즐겁다. 그리고 이게 제가 정말 BTS 너무 대단한 게 이 Permission to Dance 나오자마자 바로 노래 들어봤거든요. 너 너무 좋아해 원래.
아, 나 진짜 저 잠자기 전에 매일 들어, 나 진짜.
나 이 노래 듣고 울 뻔했어. 울 뻔했어. 너무 좋아서. 에드시런이 뭐 이 노래까지 주고.
<laughs> 아니, 뭐 우실 것까지는 없잖아요.
야, 근데 근데 너무 좋더라고.
아, 진짜?
근데 그거보다 더 놀라운 게 나는 저 수어 댄스였어요. 맨 처음에 몰라서 저기 수어인지 몰랐는데, 야, 이게 BTS가 그냥 이제 노래 잘하고 춤 잘 추고 이걸 넘어서서
그러니까요.
예.
메시지를 주는 거죠.
이 메시지보다 이건 전 세계 사람들한테 감동을 주는 게 이런 거예요.
예.
원래 그 청각장애인 분들이 제일 친하지 않은 게 음악이잖아요.
그쵸.
아, 그렇죠.
얼마나 안타까운 일이에요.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뭐 어떤 그 이탈리아의 한 이 아미 팬이 자기 할아버지한테 이제 친하니까 맨날 자기 BTS 팬이니까 아, 나 저 BTS 너무 좋아 뭐 이러면 할아버지 되게 시큰둥하더래.
그럼요.
할아버지가 청각장애인이었거든.
아이고, 이런.
그러니까 할아버지는 그냥 아무 감흥이 없는 거예요. 내가 노래를 들어야 뭐 좋고 뭐 하지. 근데 이번에 이 Permission Dance 뮤직비디오를 보면서 할아버지가 우시더래요.
오, 진짜요? 와.
그러니까 그렇지.
이런 자신들의 마음을 이해해 준다라고.
그러니까 그 사연들이 생각보다 되게 많아요. 그러니까 청각장애인을 가족으로 둔 그런 사람들이 이제 글을 올리는 것들이 그것 때문에 더 화제가 된 거예요. 그래서 저는 그러니까 이 안무를 만드는데 그것도 또 대충 하면 안 돼.
그쵸.
아까 말한 그 여러 가지 수어를 춤을 추면서 하면 아무래도 쉽지가 않잖아.
그럼요.
그쵸.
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 안무 맞출 때 굉장히 고민이 많았대요. 그리고 또 더 중요한 거, 아까 즐겁다 이런 거 표현할 때 수어를 하면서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?
뭐요?
표정.
그쵸, 표정이죠.
아, 표정. 아, 그래서 수호 선생님들 마스크 안 써요.
그러니까
얼굴 표정으로 이것도 돼야 되니까.
옛날에 어떤 한 진행자가 수어선 저기 그 저 코로나 방역할 때 옆에 수어 하시는 분이 왜 마스크 안 쓰냐고 했다가 한번 논란이 된 적이 있었어요.
너 왜 안 써? 막 이러고. 무식한 거죠, 그러니까.
<laughs>
아니, 그런데 진짜 저는 요즘에 자기 전에 거의 1시간 동안 이 리액션 영상 아시죠?
알지.
아, 외국인들이 보고 반응하는 그 영상.
나 그거 보면서 나 힐링해, 진짜.
아, 그러니까 내 유튜브나 좀 봐.
<laughs>
어?
이거 좀 그만 보고 이제 그러면 내 유튜브나 좀 보라고요, 그냥.
아, 뭘 보라고요? 자, 이 기자 다음.
정치와 수다. <laughs>
<laughs> 아니,
아니, 근데 진짜.
정치와 수다도 그래도 이제 구독,
한두 번 보면 되지 뭘 그렇게.
아니, 근데,
좋아요는 하셔야죠.
그러니까 약간 말 떨리는데?
아니, 구독은 해요. 구독은 했는데 이제 보지는 아무튼.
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해가지고.
아니, 아니.
그러니까 싫어요 누르는 거 아니야 이거?
아니. 아니 근데 정말 BTS는 이거 괜히 뭐 제가 막 그런 게 아니라 너무 좋아.
아, 저는 BTS 일화가 하나 있는 게 제가 2016년 리우올림픽 출장을 갔거든요. 그때는 이 정도로 이렇게 유명한 상황이 아니었는데 그때 브라질 한 10살 정도 될 것 같은 여자아이가 저를 툭툭 치더니 Are you Korean?
그때 뭐 그랬죠.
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Oh, yes, I'm Korean. 그랬더니 I love K-pop, I love BTS라고 하는 거예요. 근데 저랑 같이 있던 저는 알았는데 옆에 있던 촬영 기자 선배가 BTS가 뭐냐라고 해서 이제 저는 이제 방탄소년단이라고 얘기하니까 그제서 알긴 하더라고요.
너 그때 BTS가 뭔지 몰랐지? 아, 그래? 아.
근데 그게 벌써 5년 전인데도 이 브라질의 그 어린 여자아이조차 막 좋다고 할 정도로 인기가 있었다라는 게 저는 그 당시 되게 신기했거든요.
결혼하고 신혼여행을 프랑스 파리로 갔거든요. 그게 이제 2019년 11월이잖아. 딱 가서 택시를 타면 한국 사람이냐고 물어보고 제일 먼저 하는 게 다 BTS 관련 얘기예요. 어떤 택시 기사분이 다 BTS야 다 그냥.
Do you know 박지성 이런 게 아니라
근데 택시 기사분이 여성이었는데 그때 우리가 타니까 뭐 한국 사람이냐고 물어봐서 그랬더니 막 자기 딸이 아미인데 그러니까 파리에서 공연할 때 가서 보고 자기 완전 팬 됐다고.
아,
하하.
본인도 와.
아, 근데 전 그걸 보면서 그냥 우리나라 그 모든 물론 외교관 분들 중에 훌륭한 분들 있지만 다 합친 것보다 BTS가 더 많이 우리나라 국위선양하는 게 아닌가 싶어요.
우리 계속 BTS 해야 되겠다.
왜?
지금 3,500명 넘었어.
난리 났어? <laughs> BTS로 끝까지 가?
BTS, BTS로 BTS 춤도 한번 춰주셔야죠.
이거 본방에서도 BTS 하자 그냥. 그러니까 박지훈 변호사한테 부탁해서
저 해시태그에서 BTS 이런 거 붙여놔 이렇게 밑에.
그래야 되겠네.
이거 요번 편 밑에는 BTS.